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아주 기쁘게도 고객님께서 아주 기쁘게도 차돌이 김영수에게서 수세미를 구입하시면 이 그랜저 IG 중고차는 덤으로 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이 수세미인데요. 와이프가 밤새껏 정성스럽게 제작한 꽃 수세미입니다. 수세미 가격이 1300만원이에요. <laughs> 이 1300만원짜리 수세미를 사시니까 이 그랜저 IG가 덤으로 따라갑니다. 그랜저 IG 소개합니다. 그랜저 IG 2.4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시운전 추천하고요. 통풍 시트, 전동 시트. 판매 가격이 1450만원이었는데 원래 이 차 가격이 지금 시세가 1490 합니다. 1490 하는데 후방 트렁크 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차량 가격 1380에 해놨다가 소비자님하고 전화통화를 해서 1300만원으로 다운시켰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가격도 이빠이 할인해 드렸는데 제가 엔진 오일하고 외부 팬 벨트까지 교환해 두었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엔진오일 교환했습니다. 새 것이죠? 완전 새 엔진오일하고 에어클리너 보시면 에어클리너 확인하겠습니다. 짜잔! 먼지 하나 없습니다. 먼지 하나. 에어클리너 새 것으로 교환했고요. 그리고 겉 외벨트 동일 벨트가 보이죠?
네?
<laughs> 옆에 계신 선생님, 이 동일 벨트 새 것으로 교환했습니다. <coughs> 이 마크가 없어지면 벨트를 오래 사용했다는 증거이거든요. 이 마크가 비실비실 하길래 새 것으로 교환해 두었습니다. 냉각수 또한 교환해 두었고요. 선생님께 완전 풀 서비스로 모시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수세미 1300만원짜리를 구입하시니까 이런 그랜저 IG를 덤으로 얻어가십니다. 선생님께서 오시기 전에 제가 차량 남바도 장착해 두고 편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그랜저 IG, 예전에는 그랜저 HG가 인기가 많았지만 HG는 좀 남성스러움이 너무 강합니다. 좀 묵직하고. 근데 그랜저 IG는 청년 여사님에게도 아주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이 차 지금 구입하시는 분은 28살 군대 제대하고 첫 취직이 되어서 아버지께서 아드님에게 선물해 주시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센스가 있게 브라운 시트가 있는 걸 제가 추천해 드렸고요. 연비 또한 대략적으로 12에서 13km 정도 나오는 2400cc로 설정을 했습니다. 타이어 4개 모두 새 것입니다. 거의 완벽한 새 중고 타이어를 장착해 두었습니다. 휠 기스 하나 없고요. 이제 고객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리면서 저는 차량 남바 교체해 두겠습니다. 그랜저 IG 2400cc 프리미엄 1300만원에 모시는 차입니다. 이같이 동종 매물 차량이 많이 있으니까요. 저에게 연락 주시면 수세미는 덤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실내를 보시면 프리미엄 차량이라서 후 측방 경보 시스템, 전동 트렁크, 스마트키 2개, 스마트키 2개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정속 주행장치 모든 게 있습니다. 아우, 따뜻해라. 이제 차량 남바 교환하고 저기 고객님께서 가져가기 쉽도록 저쪽에 놓아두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곧 출고될 그랜저 IG 프리미엄 차량 선생님께서 차량 남바 이렇게 교체해 주고 계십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이곳 엠플러스는 대략 3,000여 대의 차량이 있습니다. 문의해 주시면 제가 보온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